넷.
Born to be. 안녕하세요, 비투비입니다.
안녕하세요, 비투비입니다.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에이! 에이!
산타 할아버지는 우는 아이에게 선물하세.
울지마! 울지마!
네, 저처럼 울면 선물을 못 받아요. 네. 자, 모두가 기다리는 크리스마스가 이제 다가왔습니다.
스톱!
저희 비투비도 정말 기다려지는데요.
맞아. 아, 기다려집니다.
갖고 싶은 선물이 정말 많죠, 여러분들.
아, 진짜 많아요.
네.
아파트.
그래서 저희 비투비가 특별히 여러분들께 산타 할아버지, 산타 오빠가 되어서 우리 TBJ 여러분들께 선물을 팡팡 드리려고 합니다.
산타 오빠. 팡팡! 네, 맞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영상을 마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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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유해주세요. 그러면 추첨을 통해서 BTOB 산타가 준비한 달콤한 시크릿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럴 거예요, 네.
비밀이에요? 예, 여러분들 많이 많이 참여해주시고요.
네.
메리 크리스마스 다 같이 한번 외쳐볼까요?
좋아요. 하나, 둘, 셋.
메리 크리스마스! 지금까지 Born to be BTOB 오빠였습니다. BTOB 오빠, BTOB 오빠.